그리고 이렇게 스피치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에이스 리더 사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스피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제목이 바뀌었네요. <laughs> 원래 제목은 나를 일으키는 힘, Empower Me였거든요. 저를 일으키는 힘이 어떤 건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제 my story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전직이 어린이집 원장이었고요. 10년 정도 교사 생활을 하다가 저도 내 사업, 내 거를 하고 싶어서 어린이집 운영을 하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실상 운영이 어렵게 됐을 때 지금 스폰서님이신 지영선 스폰서님을 만났고, 그때 이제 부스트 LTO 기간 때 40만 원대 부스트 사업 한번 해볼래요? 라는 말에 뉴스킨을 제품으로 만나서 뉴스킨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그 사업 초기 때 저희 스폰서님들께서 빨리 EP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지인과 SNS로 4개의 대리점을 창출하면서 작년에 EVP라는 직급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5개월을 제가 20만 원짜리 뉴스킨을 하고 있는 저를 보게 됩니다. 우리 사장님들 얼마짜리 뉴스킨을 하고 계세요? 나는 과연 얼마짜리 뉴스킨을 하고 있는가? 저는 정말 잘 살고 싶었거든요. 잘 살고 싶었고 제가 원하는 삶이 있었고 그 원하는 삶을 뉴스킨이라는 도구로 반드시 이루겠다라고 하고 뉴스킨 비즈니스를 선택을 했는데 과연 나는 그럴 만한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정말 뉴스킨 비즈니스로 내 인생을 바꿔보자 했는데 정말 나는 과연 뉴스킨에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었나? 사람일까? 라는 그런 혼란의 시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일을 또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과연 누구보다도 주체적으로 살고 싶던 저였는데 누가 시키는 일을 과연 제가 할 수 있었을까요? 해도 얼마나 할 수 있었을까요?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생각을 했던 건 제가 뉴스킨의 비즈니스의 한계를 내가 짚고 있었고 내가 나를 믿지 못하는 그런 무언가가 있었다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내가 내 이 틀 안에서 무언가 허들을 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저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는 다시 한번 뉴스킨을 정말 미친 듯이 다시 한번 뉴스킨을 한번 해보자 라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저는 지인 소개받기 콜드 너무 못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콜드는 너무 아시다시피 너무 죽기보다 싫었고 그거는 그냥 내가 안 할 수 있는 거, 안 해도 되는 거라고 무언가 이렇게 해놨던 사람이었고 그 지인이 소개를 해도 저는 그 뉴스킨 그 시스템에 담아놨지 그분들을 관리한다거나 이렇게 뭔가 소통을 한다거나 그게 전혀 되지 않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막연하게 뉴스킨만 정말 잘하고 싶다. 그냥 뉴스킨만 잘하고 싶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저의 행동이라든지 저의 관점을 바꾸지 않은 채. 그런 다음에 저는 깨달았어요. 나는 그냥 막연하게 뉴스킨을 정말 잘하고 싶은 사람이었고 나의 관점이 바뀌지 않은 이상은 내가 다시 한번 뉴스킨을 한다고 해도 내 자리는 똑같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제 관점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저의 중심적이었던 관점을 상대방의 관점으로 바꾸기 시작했고 저의 생각들을 상대방의 생각으로 바꾸기 시작해왔습니다. 그 계기가 뭐였냐면 제가 원하는 삶이, 우리 사장님도 원하는 삶이 있으시잖아요. 저도 원하는 삶이 있거든요. 근데 다른 누구도 정말 나처럼 원하는 삶이 있을 거고 그분들도 나처럼 뉴스킨이라는 도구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분들한테 어떤 걸 해줄 수 있을까? 그분들을 만나서 정말 원하는 삶이 어떤 건지를 소통을 하고 정말 그분들이 원하는 삶을 뉴스킨이라는 도구로 내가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명단들을 떠올리면서 그런 명단들을 찾아가서 진심으로 소통을 했고 그분들이 원하는 삶에 대해서 서로 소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SNS로 만나신 분이셨어요. 1년 전에 SNS로 만났었고 1년 동안 계속 꾸준하게 소통을 해오던 저희 일대 파트너 광주에 계신 사장님이신데 이분이 1년 전에는 사업을 안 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셨었고 TR90만 먹고 계셨던 분이셨거든요. 근데 이제 1년 뒤에 소통을 하면서 그 TR90 먹었을 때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한 번 더 먹어보고 싶다라고 했는데 제가 이분한테 그럼 이 좋은 제품을 혼자만 드시지 마시고 정말 주변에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는 분들, 원하시는 삶이 있으신 분들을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볼래요? 라고 말을 했을 뿐인데 이분으로부터 TR902 두 개가 유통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와 스폰서님과 함께 협업을 하면서 천안과 광주를 일주일에 한 번씩 오가면서요, 뷰크를 진행을 했고 뷰티 클래스를 진행을 하면서 이분들이 정말 원하는 삶, 이분들이 어떤 거에 니즈가 있는지를 파악을 하면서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스폰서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사람의 마음을 사라. 근데 그게 전 정말 힘들었어요. 마음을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방법을 알려주셨는데도 그냥 제 마음속에 무언가 틀을 깨고 싶지 않아서 그걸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 스폰서님 말대로 마음을 한번 사보자 라고 했더니 정말 한 달도 안 돼서 이분으로부터 5월, 6월, 2개월간 10분의 소개가 났고요. 8개의 TR미, TR90가 유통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광주에서 정말 조직 확장을 열심히 하고 계신 파트너 사장님이시고요. 이 사장님하고는 저는 좀 각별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저는 이 사장님을 많이 도와줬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데 이 사장님 항상 저한테 도움을 너무 많이 받고 있고 어떤 거를 자기가 보답을 해야 될지 항상 저한테 고맙다라는 말로 시작해서 고맙다는 말로 카톡을 이렇게 끝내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면서 서로가 정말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정말 더 많이 돈독해지는 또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이분은 이제 천안에 계신 제 1대 파트너 사장님이신데요. 초반에 제가 이제 콜드를 했었었고 명함을 드렸었어요. 근데 부정이 너무 심하셨어요. 그 명함을 드리자마자 부정이 너무 심했고 예전에 신혜정 같았으면 부정이 이렇게 심하지? 하고 그냥 그래 이분은 아닌가 봐 하고 말았을 텐데 저의 관점을 이동하다 보니까 궁금했어요. 이분이 왜 뉴스킨에 대한 부정이 있었을까? 그리고 이분한테 제가 왜 그렇게 부정이 생기셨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미 다른 분한테 제품을 전달받으셨고 그 과정에서 관계심에서 부정이 생기셨던 거예요. 근데 저는 이분을 도와주고 싶고 정말 신혜정이 하는 뉴스킨이 어떤 건지를 이분한테 보여줘야겠다. 이 뉴스킨에 대한 부정을 정말 내가 한번 깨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소통을 했어요. 소통을 하면서 이런 부정적인 것들을 깨주기 시작했고 이분이 이제 TR미, TR90를 드시면서 제품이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유미스파도 쓰셨거든요. 유미스파도 너무 좋으니까 주변에 분들한테 유미스파를 8대를 또 스스로 또 유통을 하시면서 이렇게 천안에서도 조직 확장을 해 나가시고 계시고요. 원래 오늘 이 자리에 오시기로 하셨는데 자영업을 또 하시다 보니까 근데 아까도 카톡으로 응원하고 있다, 마음속으로 정말 잘할 거라고 믿는다라고 또 이렇게 또 문자 메시지가 또 왔더라고요. 너무 고마운 또 사장님 중에 한 분이시고요. 이분 대전에 계신 또 사장님이세요. 이분도 똑같이 SNS로 제가 1년 전에 만났었고 1년 전 너무 같이 하고 싶었어요. 제가 몇 번을 같이 사업을 하자라고 했는데 이분이 아름다운 거절을 <laughs> 많이 하셨던 분이셨거든요.
근데 이제 1년 후가 지났었고 1년 동안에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정말 그 원하는 삶에 대해서 서로 소통을 했을 때 너무 결이 비슷했어요. 우리가 원하는 삶, 우리가 바라는 거는 정말 우리 아이한테 성장하는 엄마, 그리고 성공하는 엄마를 보여주고 싶다라는 이 사장님 말씀에 저랑 너무 비슷하네요. 저도 그렇고 이런 뉴스킨 도구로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거를 아이들한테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더니 이분이 마음이 열리면서 뉴스킨 사업을 또 알아보고 계시고 정말 대전에서 정말 단단하게 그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시고 오늘 또 이 자리에 같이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laughs> 네, 이 사장님은 좀 스토리가 좀 많이 길어요. 유일하게 저희 파트너 중에 청일점 남자 파트너 사장님이시고요. 제가 그 혼란의 시기를 겪었을 때 제가 정말 저를 칭찬해주고 <laughs> 잘했던 거는 제가 SNS를 절대로 놓진 않았어요. 근데 작년에 SNS로 이 사장님을 만났고 좀 약간 운명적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갖다 붙이는 것 같지만 저도 되게 힘들었었고 이 사장님 되게 힘들었었을 때 SNS로 만났던 분이셨고 이 사장님은 대구와 진주에 그 프랜차이즈를 4개를 운영하시는 CEO 사장님이셨어요. 근데 이 CEO 사장님이 과연 이 뉴스킨이라는 이 비즈니스가 필요할까라고 했는데 이 사장님은 자영업을 하고 싶진 않으셨던 분이세요. 사업을 하고 싶었던 분이셨고 시스템이 필요했고, 근데 이 뉴스킨 안에 있는 시스템을 보시고 지금 많이 본인 사업 하시는데 적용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처음에 세종대에 초대가 됐고 이 랠리라는 이 자리에 초대가 됐는데 뉴스킨 사업에 대한 이런 것도 너무 좋았지만 우리 에이스 이런 문화에 대해서 너무 좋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같이 한 자리에 있고 서로 웃으면서 인사를 하고 서로 웃으면서 인사를 하고 서로 이렇게 화합하는 모습이 너무 좋았대요. 그러면서 이 사장님이 비즈니스를 알아보고 계시고 그리고 또 우리 또 스폰서님하고 같이 라인방을 같이 운영을 하면서 이 사장님하고 소통을 굉장히 되게 많이 하고 있고, 이 사장님은 지금 이제 그 자영업을 하시면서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건강이 좋지 않대요. 근데 이 웰니스의 삶을 살게 해주고 싶다라는 또 선한 의도로 또 내년에 또 건강사업부라고 해서 웰니스 센터까지도 지금 계획을 하고 계시는 사장님이십니다. 항상 성장해가고 있는 사장님이세요. 네, 저는 뉴스킨을 한 분 한 분 제가 만나면서 제가 느낀 거는 뉴스킨은 사람하고 사람과 사람하고 연결, 관계식, 진심 소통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고요. 온전하게 그 사람의 삶 속에 내가 정말 들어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뉴스킨에 대한 비즈니스를 다시 한번 또 가치를 인식시키는 또 하나의 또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뉴스킨은 관계사업이라 관계식 관계사업이라고 하는데 정말 제가 행동하고 느껴보니 정말 이 비즈니스에 대한 가치가 더 많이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23년도 목표를요 PA로 잡았어요. 어제 우리 최현우 사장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마음껏 상상하라고 하잖아요. 마음껏 상상할 거고요. 나의 한계를 두지 않을 거고요. 뉴스킨 비즈니스에서 무언가 내 한계를 짓지는 말자. 이 한계를 내가 깨보자 라고 해서 23년도에 PA로 목표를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저를 너무나 아껴주시고 항상 후원해주시는 우리 스폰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우리 유니즈 정인범, 최시경 그룹장님, 그리고 에이스 그룹에서 사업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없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저는 뉴스킨 안에서 사람을 배웁니다. 사람을 남깁니다. 결국 사람이다. 경쟁사 감사드립니다.